또 에너지 수입 다변화 차원에서 시베리아 자원의 무한한 가능성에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다. 한반도 종단철도가 시베리아 횡단철도에 연결된다면 이 무한 자원을 값싼 수송료로 한반도로 들여올 수 있을 것이다. 시베리아 횡단철도 외에 또 하나 시베리아 대동맥, 바로 밤철도다.
또 러시아 정부가 하나 핵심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게 제2의 TSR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밤철도가 있습니다. 그걸 갖다 지금 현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밤철도는 그 자원 수송을 목적으로 한 그 여객 문제가 아닌 자원 수송을 목적으로 한 그 철도입니다. 그래서 이게 단계적으로 이제 현대화되고 복선화되고 이렇게 했을 때 또 추가적으로 그 화물을 갖다가 수송할 수 있는 그런 그 capacity가 굉장히 늘어납니다.
이르쿠츠크에는 제2의 시베리아 횡단철도가 있다. 1941년 착공, 1984년에야 완공한 또 다른 철도. 20세기 최대의 공사로 러시아가 자랑하는 밤철도가 바로 그것이다. 한때 지도에도 표기되지 않았던 극비의 밤철도는 오로지 자원을 수송하기 위한 목적으로 건설됐다. 바이칼 호수 인근의 타이셰트에서 하바로브스크주의 콤소몰스크 아무르시까지 총 길이 3,200km다.
러시아 철도 전략 2030년에 의하면은 밤철도의 확장을 통해서 소위 말하는 복합 연계망, 하천, 철도, 그 다음에 도로를 연결하는 또는 북동 항로까지, 항구까지 연결하는 그런 식으로 되고 있고요. 2030년까지 마가단까지 연결되는 북동 지역까지 연결되는 철도를 완공할 경우 러시아는 상당히 자원이 부족한 한중일의 수출망 또는 그쪽의 지역 주민에 대한 것을 많이 하려고 그러고 있고요. 대체적으로 보면은 송유관, 가스관도 같이 연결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밤철도의 시발역인 타이셰트역. 수많은 화물 열차들이 극동으로 이동하기 위해 대기하고 있다. 현재 러시아 정부는 이 밤철도의 복선화 전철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한반도 종단철도가 시베리아 횡단철도와 연결된다면 밤철도와도 저절로 이어질 것이다. 그럴 경우 한반도 철도는 세계 최장 철도망의 편입, 물류 수송의 대혁명을 가져올 수 있을 것이다.
여기 바로 밤철도역의 마지막 종착역인 소베트 가반 고르드역입니다. 여기는 바로 시베리아 여러 지역의 자원들이 이쪽으로 수송이 되어서 바로 바니노 소베트 가반항을 통해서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지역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다시 시베리아 횡단열차. 쉴 새 없이 달리는 화물 열차들이 교차하고 있다. 대륙의 대동맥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는 횡단철도. 열차는 바이칼호를 지나 서쪽을 향해 달리기 시작한다. 이제 모스크바까지 남은 거리는 약 5천여 킬로미터. 시차도 바뀌고 바깥 풍광도 달라졌지만 여정은 아직도 절반 이상 남아있다. 주요 기차역을 지나면서 승객들도 많이 바뀌었다. 상인들이 들고 나온 물고기는 바이칼 호수의 특산물인 오물.
바이칼 호수를 지날 때는 반드시 이 오물이라는 생선을 먹어야 바이칼 호수를 지나갔다는 또 왔다는 증표가 됩니다. 이 오물이라는 생선을 반드시 먹어야 됩니다.
횡단열차가 또 다른 역에 도착했다. 정차는 승객뿐만 아니라 열차의 안전점검을 위해서도 꼭 필요하다.
Пружины посмотрел, буксы пощупал. Еще раз пружины посмотрел. Колодки. И следующий вагон. Переходишь к следующему вагону. Ну, в этом вся основная работа. Если что-то случается, происходит молоток, смена колодки. Смена колодки. С помощью этого инструмента расшплинтовываем, расшплинтовываем. Вот. Есть специальная трубочка.
대륙의 대동맥 시베리아 횡단철도. 철도는 불모지였던 시베리아 개척의 주역이었다. 이 철도를 따라 수많은 도시가 건설됐고 새로운 문명이 탄생하기도 했다.
Глобус театр.
연해주 우수리스크 인근의 한 농장. 한국의 한 기업이 운영하고 있는 곳이다. 지난 2009년에 이곳에 진출, 콩, 옥수수, 귀리, 사료, 작물 등을 재배하고 있다. 서울 면적의 약 40%인 2만 4천 헥타르의 농지를 확보, 연간 12,000톤의 곡물을 수확하고 있다. 연해주 지역의 농경지는 약 250만 헥타르, 남한 전체 농지 200만 헥타르보다 넓다. 이렇게 곡물을 생산하지만 문제가 있다.
러시아에서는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유통망 인프라가 전혀 없습니다. 항만 부두시설도 곡물 수출이 아직 안 돼 있고, 그다음에 수출을 하기 위한 관세 제도라든가 또 우리나라에서 수입 제도라든가 아직 완벽하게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저희들이 해외 식량 확보의 옵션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몇 년 후에 국가 간의 한러 경협에 의해서 러시아 곡물이 한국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저희들은 최우선적으로 들어갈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연해주는 식량자원의 보고다. 농산물 수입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를 해결하는 방안은 바로 한반도로 이어지는 철도 연결이 절실한 것이다. 한반도 종철도와 시베리아 횡단철도의 연결이라는 원대한 구상. 역시 가장 큰 걸림돌은 북한이다. 복잡한 국내외 정세와 북한 핵 문제 등 국제관계 역학 속에 놓인 남북관계. 이러한 난제를 뚫고 남북한 철도를 연결하고 나아가 시베리아 횡단철도와 연결하기 위해 풀어야 할 과제는 무엇일까?
첫 번째는 정치와 분리시켜서 경제적인 접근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이것을 두 나라뿐만 아니라 다자간의 나라들이 같이 좀 들어와서 이 부분을 열차가 운영된다는 게 결국은 남북만이 운영되는 것이 아니라 북한을 통해서 대륙으로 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이해관계가 있는 나라들이 같이 상호 공동 협력체를 통해서 열차 운영에 대해 합의를 하고 그걸 발전시킨다면 나름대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철도 실크로드의 청신호가 켜졌다. 북한 나진과 러시아 하산을 잇는 시범열차 사업. 북한과 러시아가 3대7의 자본으로 낡은 선로를 개보수하는 프로젝트에 한국 기업이 참여하게 된 것이다.
이는 지난해 푸틴 대통령 방한 때 이미 양국 대통령이 합의한 바 있다. 남북한 철도망만 연결된다면 한반도 종단철도는 어렵지 않게 시베리아 횡단철도와 연결될 분위기와 기반이 조성되고 있는 것이다. 블라디보스톡을 출발, 모스크바로 이어지는 시베리아 횡단철도. 이 아이언 실크로드는 잠시도 쉬지 않는다. 그 철로 위로 여객열차와 화물열차가 끊임없이 달리고 있다. 언젠가는 한국의 열차가 달릴 길이다. 승객들이 분주히 짐을 챙기기 시작한다.
У кого там что осталось?
최장 일주일을 지냈던 공간을 떠날 시각이 다가온 것이다. 장거리 여행, 가방의 부피가 이를 말해준다. 시베리아 횡단열차의 종착역, 모스크바. 그러나 이곳은 또 다른 시발역이다. 승객들은 대부분 모스크바역에서 내리지만 시베리아 횡단철도는 생페테르부르크로, 유럽으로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역은 곧바로 그 유명한 붉은 광장으로 이어진다. 격동의 러시아 역사의 현장, 그곳이 바로 역인 것이다. 한반도 종단철도와 시베리아 횡단철도, 두 철도가 연결된다면 두 나라 젊은이들 역시 같은 길 위에 서게 될 것이다. 먼 이국, 먼 나라로만 여겨졌던 모스크바. 여기까지 한반도 열차가 달려올 그날은 과연 언제일까? 정부의 신중하고도 지속적인 노력, 국민적 관심과 기업들의 진취적 자세, 이들이 조화를 이룬다면 한반도의 미래를 이끌 신아이언 실크로드는 성큼 우리 앞으로 다가올 것이다.